아, 서울 가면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하면 말이야. 어디 맞이 자기 인들 보면 어디 소화가 저게 창고자 있으면서 그래서 뭐 아파지면 저 엎어지면 저기 상이고 말이지. 이런 데 있으면서 서울 같은 큰 어떤 좋은 도, 도시 말이야. 경치 얘기하면 도저히 이해가 안 되거든. 아, 그런 좋은 큰 도시가 어디 그런 사람이 많이 사시냐. 그건 빼란 거짓말이야. 막 이리 큰 문제 부정해버리면 그 사람은 영원토록 서울 못 보고 마는 사람 아니야. 그와 마찬가지로 응? 중생 몸 가운데는 삼신사지의 원만 구족하고 팔레 육통의 원만 구족한 말이야. 무가진이면 많이 구실을 갖다 가지고 있다 말이야. 가지고 있는 갖다 그걸 가지고 이전 삼세제불과 역대에서 이걸 갖다 다 만들면은 캐가지고 말이지. 개발하고 다 뭐지 영원토록 용무진 했는데 이걸 갖다 믿지 않고 그럴 수 있나 고 말이지. 그건 백 거짓말이야. 그럴 수 있나 자꾸 의심만 하다는 영원토록 서울도 못 가고 결국 뭐냐면 금강산 구경도 못하고 말이야. 성불은 영원토록 못하고 미래의 다 중생 그대로야. 상사는 일결일치하고 참말로 안 되면 이제 좀 영리한 사람 말이야. 예? 좀 상등 사람은 그 이제 좋은 이님 법물 뜨고 보면은 막 탁 뭐 완전 이해가 되빈단 말이야. 이해돼 일결 한번 탁 그만 결정하는데 일체 다 막 끝나버렸어. 뭐 더 의심할 필요도 없는 기가 의심할 필요 없단 말이야. 하, 서울이 막 그렇다 에이 세상에 뭐 살이면 에? 자석을 놓을 것도 저기 서울로 보내고 말로 올 것도 저 제주로 보내라고. 이전에도 그런 말 안 있어. 어? 우리가 이왕이 많이 사람이 나왔다 서울 같은 데 한번 보고 가야지 말이지. 첫 그만 결정해하고 막 가서 차 타고 뭐 신부라 나가서 버스 타고 뭐 대구 가서 타면 뭐 서울 가는 사람이라 가는 사람인데 중화는 다문 다부르시냐. 중국 한을 어쩌냐면은 뭐 그럴 수 있나 뭐 암만 해봤자 우리가 우리 이때 살기를 갖다 예 치다 보면 어떤지 저게 하늘고 건다 보면 산이고 이쁘인데 말이지. 그리 좋은 도시가 있고 말이야. 그런 참말로 좋은 곳 있을 수 있나? 예, 그 빼는 거짓말이야. 예, 나는 어떻게 뭐 칡뿌리나 캐먹고 어디 뭐 감자나 캐먹고 이렇게 살지 말이지. 그런 건 난 원하지 않다고. 아, 이런 내용은 그거는 막 그건 참 영원토록 그건 할 수 없는 사람이라. 이제 비유로 말하자면 그렇다 그 말입니다. 우리도 이제 공부한 사람들도 중생에 이제 보면 이제 근기가 여러 가지 다르기 때문에 말이지. 이런 참말로 취상 법문을 갖다 좀 우춘이 많이 무가진 음, 보배를 갖다가 이 소개해줘도 말이지. 소개해줘도 결국은 딴 데 있는 게야. 지 마음속에 있다가 말이야. 자기한테 있는 게든 자기 마음속에 이런 참 우춘이 영원토록 우리가 자유자재하게 쉴 수 없는 참 무진 보고가 있는 걸 갖다가 한번 입이 아프도록 말이지 소개를 해줘도 자꾸 부정한단 말이야. 음, 그럴 수 있나, 그럴 수 있나. 어? 또 깨친다는 것도 뭐 깨치면 우지 뭐 깨친다고 뭐 당장 그렇게 될 수 있나. 자꾸 이래 한 사람은 말이지 영원토록 이걸 갖다가 그걸 시들 못한 사람이고 말이요. 영원 참 이걸 이제 가련민자 간기라 참 불쌍한 사람이다 이렇게 하거든. 걔 누구 이제 참말로 이제 상사 일질 이게 해가 말이야. 어떻게 한 칼 들고 막 다 청룡도가 관홍쟁이 이 알량무치 모가지 비듯이 말이야. 한 칼로 싹 베고 말이지. 바로 달라 들이빼야 돼. 단도직입 대비했단 말이야. 단도직입 대비 자꾸 이리 의심하고 저리 의심하고 하면서 자꾸 빙빙빙 돌면서 뭐 허송세월만 하지 말아라 입니다. 단자 회중의 해구이연이 말이지. 다 어찌 되냐면 회중에 내 몸속에 말하자면은 구이 때묻은 엄마 버섯비라기야. 아 그래 결국 말하자면 수능행위 과정인가 누가 능히 밖으로 뭐 정진을 갖다 할 게 뭐있냐. 이것은 어찌냐면은 말이요. 불용구진이요 유수습견이랑 그 징도가 있는 그 소리와 똑같은 소리입니다. 불용구진이야. 어? 진을 갖다가 말하자면은 구하려고 생각하지 마라 말이요. 왜 그러냐면 진은 본신 내가 구족하게 다 가지고 있거든. 본신 내가 구족하게 다 가지고 있단 말이요. 어, 진은 본신 다 구족해 이 무가보는 본신 구족해 가지고 있는데 왜 이걸 갖다 못 쉬느냐 이 말이요. 왜 쉬냐 이놈은 때묻은 옷 때문에 그래. 번의 망상 때문에 그렇다 그 말입니다. 이 때묻은 옷이라 하는 것은 번의 망상이라 그 말이요. 오직 우리가 만되면은 이 번의 망상 분별심 이것만 완전 시빌 같으면 말이요. 시빌 같으면 청천백일 안, 안 될라 안 성거든. 우리 보통으로 생각해 보시오. 청천백일 어떻게 저 해가 어떻게 광명을 시방세계를 비치고 있지만은 해를 못 보는 거 어째 못 보느냐 그러면 구름이 가려서 못 본다 이 말이야. 응? 해를 볼라 하지 말고 구름만 걷어삐라 이야. 구름만 걷어필 것 같으면 해는 안 볼라 안 믿을 수 없고 해는 안 나타날라야 안 나타날 수 없다 그 말이야. 우리가 참말로 진여 자선 우리가 인격이 다 가지고 있어. 참말로 무가진 용무진한 그 많이 보조를 다 가지고 있지만은 이것을 갖다가 음, 가라가 있는 건 무엇이냐면은 번의 망상 땅. 이 해 때문에 옷 때문에 그렇다고 말이야. 그래서 번의 망상을 버리비고 때문에 옷만이 확 벗어비거든. 그래 놓으면 이 전신 전체가 말하자면은 무가진이고 전체가 진금덩어리다 이 말이라. 어? 오직 이 때문에 옷만 버리비고 망상과 우틴 시빌 뿐이지 뭐 겉으로만 안 되면 무슨 정진을 갖다가 뭐 육도를 하니 만내안 하니 말이지. 그런 소리만 실tem진 하지 말아라. 적의 신진 하지 말아라 이것이에요. 적의 신진 하지 말아라 이거야. 내한테 늘 갖다 밖에서 구한 그, 그 미친 사람이 없는 거 아니야? 어? 내한테 분명인 줄 알고 내가 웃긴 저, 저, 내한테는 내한테 뭐 구하면 그런 거, 내 마음만 깨치면 그만이지 말이지. 밖으로 웃긴 빙빙 돌 필요가 뭐 있냐 이게야. 그렇지만 이거 실제에서 말해 중생들이란 것은 예, 업이 두태가지고 이 참말로 때무슨 옷이 말이지 첩첩이 만들면 가래가 있다고 말이야. 때무슨 옷이 때무슨 옷이 첩첩이 가래가 있고 이 말이 귀에 들어가지도 이해가 잘 안 돼요. 이놈의 때무슨 옷 때문에 번의 망상 이 분별심 때문에 말이지. 그 죄는 아닙니다. 죄가 아니야. 암만 어떤 비방을 하고 반대를 하더라 해도 지가 몰라 그런 게 이 때문 옷이 가려서 그렇단 말이야. 음, 이 구름이 가려가 해 못 보듯이 그래 이제 때문에 업이 첩첩이 갈리 망생이 첩첩이 갈리 가요 말이지. 이걸 이해 못한다고 말이야. 이해를 못하면 어쩌냐면 이해 못한 거 아니야. 욕을 해. 시산 말이면 사람을 쇠이도 분수가 있고 말이지. 부처가 무엇이고 노래 앉아가 뛰 만들고 사람 많이 새긴다. 저 자식도 만들면 절에 와서 한 사람이 살더니 말이지. 그 저 전염비들과 만날 어떤 실전 저런 거짓말 막아야지 말이지. 에이 빼 싫다. 이런 사람들 여기 많이 있을 기야. <laughs> 그러니까 저 하면 이제 그런 사람이 이시 묻잖아 이거든. 정타방 인터뷰하라 말이야. 저 사람이 비방하고 저 사람이 욕한 걸 갖다가 뭐 갚지 말아라 이야. 왜냐 그 사람이 몰라서 그런 게 알고서는 그렇게 비방하고 욕할 필요가 없는 게 욕할 수 없는 게야. 그 사람이 몰라서 그렇다고 말이야. 예? 정타방 인터뷰하라. 그래서 어떤 이렇게 참말로 좋은 법이 있어. 예? 입에 다 아프도록 입이 아프 불, 불쓰도록 말이지. 예? 소개를 했어도 말이지 듣지도 않을 뿐 아니라 도로 반대를 하고 욕을 막 해친단 말이야. 시사만님 사람을 저놈 자서 속은 협작꾼이라고 말이지. 한만 그리 욕을 하더라 해도 그 사람은 실제 몰라서 그런 이지 말이야. 알 것 같으면 욕할래 할 수 없는 게 반대할래 할 수 없단 말이야. 응? 할 수 없는데 그 다음에 파소참 응, 도잡히라. 그럼 그 사람 욕한 사람 반대한 사람 어찌 되느냐 이것이야. 불로 들고 저 하늘을 갖다 태우러 가거든. 허공을 태우러 간단 말이야. 예, 불로 들고 하늘을 태우러 해보지. 하늘이 타는간 말이야. 하늘은 안 타고 지만 어떻게 잔뜩 죽을지야. 이놈은 어떻게 하늘 이놈을 태워비라고 말이지. 불로 자꾸 어떻게 뭐, 뭐 밥만 먹으면 어떻게 막 저게 예, 뭐, 뭐 어떨 때 뭐 밥도 안 먹고 막, 예, 잠도 안 자고 자꾸 나무를 해다 막 자꾸 하늘을 태우러 간단 말이야. 이놈 하늘 타나 하늘 난 지만 죽을 지기나 그 말이라. 결국은 이건 참말로 음, 이 우리 참말 무상대도 이 많이 보주를 갖다가 말이지. 이, 이 진여 자성을 갖다가 깨치 성불한다 이 법을 갖다가 비방하는 한 사람은 결국 뭐와 마찬가지냐 하면은 예, 나무를 가있고 불을 가있고 하늘 태우러 마찬가지로 말이지. 암만 지가 비방하고 반대해봤자 해봤자 정법은 어떻게 진여 자신이 만들면 그 조금 더 만님이 방해를 받을 수 없는 기능 어떻게 만님이 방해를 받으시냐 말이야. 어, 진여 자신은 뭐 명성이 있고 어디 저게 이래 해서 방해를 받을 수 있는 기지 일체 명성이 다 떨지 부처도 어찌 할 수 없고 조사들 수 없는 이런 것인데 말이지. 암만 보통 중생이 그 비방하고 반대를 한들 그것은 무슨 음, 저 관계 있냐. 아무 많이 영향을 못 미친다 그 말이야. 영향을 못 미치고 오직 자기만 많이 죽도록 헛고생만 하고 말 자기만 죽을 지경이야. 죽을 지경인데 그런 사람 같은 우리가 볼 때는 참말로 어떤지 가련히 생각하고 말 불쌍히 생각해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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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든지 간에 그 사람 갖다가 어떤 저기 생각을 돌려서 바른 길로 말이야. 이 정법으로 돌아오고로 말이야. 이렇게 논란할지언정 그 사람을 갈봐가지고 같이 싸움을 해서는 안 된다 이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참말로 아는 사람 어찌하냐면은 예? 아문 흡사 응감노 해야 말이지. 예? 내가 어떻게 탁 듣고는 말하자면 흡시만 내 감노손을 맞은 것 같거든. 예? 가는 것 같아서 음, 소흉돈이 부사해라. 예? 소중해서 만들면 부사의 경기 들어가 빈다고 말이야. 예? 보통 이제 모르는 사람은 말이지. 예? 저게 모르는 사람은 갖다가만 예? 좀 저게 그것을 하는데 욕을 하고 산대 말이야. 욕을 하고 산데 실제 아는 사람은 어쩌냐면 말이지. 그렇고 말고 우리가 참 자성을 깨치 같으면 독점 무비한 말이야. 참말로 무가진 이 무진 보장을 갖다가 개척을 해야 하고 영원토록 자유자재가 실진데 말이지. 아, 이런 참말로 어떻게 시유한 법이 있냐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다 아는 사람이 들을 때는 감로수를 마신 것 같아서 말이지. 일체 마음대로 뭐, 예, 병 팔만 사천 배야. 눈 깜짝이야 다 나와빈다고 말이야. 예. 눈 깜짝할 때 병만 나신 게 병 나인 동시에 어찌 진금체가 되비거든. 진금체면 삼진사제 원문구족해하고 팔일육대 원만구족한 사람이 되빈다 이 말이야. 음, 그리 내가 있고 소용도지 부사여 참말로 중생의 암만에 상할 상할 수도 없는 말이지. 부사의 해탈경계, 부사의 대해탈경계로 우리가 안 들어갈래 안 들어갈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이런 이 참말로 이, 이 치상적 말이야. 무상묘법을 듣고 듣고 말이지. 비방만 하지 말고 비방 암만 해봤자 어쩐지 하늘이 타지 않은 게 말이야. 듣지 마, 가지 말고 말이야. 이 감로수를 묻고 말이지. 감로수를 묻고 참말로 부사의 해탈 경계를 들어가서, 근데 나만 부사의 해탈에 들어가는 거 아니거든. 들어가는 거 아니고 일체 중생을 갖다 다 몰아서 말하자면 이 부사의 해탈 경계로 다 이제 들어가야 되는 게 결국 우리가 화장 차례에서 영원토록 자유하자에게 생활을 해야 안 되냐 이것이라. 그게 이제 이 고김이 똑같은 게야. 모르면 어떻게 자꾸 반대하고 비방하는 거는 그런 게 그걸 갖다가 어떻게 칠질만 님 이제 갈볼 건 없다 그 말이야. 그러면 우리 어찌해야 되냐 말이야. 관악언이 시공득이니. 그게 이 영가스님 여에 대해서 자꾸 많이 말해서 샀는데, 많이 말해서 샀는데 말이야. 이 법이란 건 하도 참으로 신기하고 묘하기 때문에 말이지. 묘하기 때문에 중생이 믿기 때리고 알기 때리기 때문에 자꾸 반대하려고 비판, 반대한, 비방한 사람이 많이 있거든. 예? 그렇기 그건 고김이 똑같습니다. 예? 이전에도 그렇고 부처님 당시도 그렇고 이제 육조스님 당시도 영가스님 당시도 그렇고 지금 현재도 그렇다고 말이야. 예? 그러니 그, 그 이제 자꾸 비방하고 반대한 그 사람은 어떡하냐 이 말이야. 관악이니 시공도이니 나쁜 말 듣는 이것이 말이면 실지 공대이다 이것이야. 나쁜 말 듣는 거. 암만 말하자면은 결국 이제 우리 이제 불교에서도 오역죄를 진디 뭘 짓는 일을 샀더라 해도 말 그것보다도 정법을 비방하는 것이 죄가 제일 크다. 장일이 말씀하신 부처님도 그런 말씀하신 거든. 왜 그러냐면 오역죄를 지은 것은 만되면 참말로 음, 죄를 참회하면만 다 이제 돌아설 수 있지만은 정법을 비방해야만 영원토록 만든 불법 인연을 끊어빈단 말이야. 그렇게 비노면 그 사람은 영원토록 성불을 못하거든. 그 사람이 미워서 죄가 크다 하는 것이 아니라 정법을 비방해서 불법 인연을 완전히 끊어놓을 것 같은 말이야. 그 사람은 영원히 성불을 길이 막히기 때문에 이제 그 죄가 크다 크다 이렇게 하는 것인데, 음, 이제 설사 정법을 비방하는 말이지. 이거 아니고 말이지. 아니고 어, 딴 걸 가지고도 이제 욕을 한단 말이지. 욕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도 우리가 많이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제 제일 큰 욕인 말이지. 제일 큰 욕인 이, 이 정법을 비방한, 비방한 이걸 갖 들은 뭐냐면 이것이 공대이다 이 말입니다. 공대인데 차직 성호 선지식이라 이것은 어찌 나를 갖다 선지식을 맨단 말이야. 응? 그 사람들은 비방하려고 욕을 하는 말이지. 이것에 있어서 조금 더 가서 움직이지 않고 움직이지 않고 이걸 갖다 참말로 저쪽에서는 어쩐지 도구를 준대. 나는 어떻게 감로수로 저 받아 마시비거든. 가서 받아 마신다 그 말이야.
저쪽에 암만 어떤 독을 주더라 해도 말이야. 독을 주더라 해도 나는 감로수로 탁 받아 마실 것 같으면 이것은 어떤 내 살이 되고 뼈가 돼가 이 말이지. 부치가 안 될라 안 될 수 없고 자성을 안 갖질 안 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만약 저쪽에 스님 나가.